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누르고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권가이버TV입니다. 오늘은요, 로드글라이드. 지금 보셨듯이 순정 핸들은 아니에요. 제가 권가이버TV를 하기 전에 제가 교체를 해놨던 핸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순정 핸들을 교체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요즘 뭐 구조 변경이니 뭐 해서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해서 미리 교체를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이걸 역순으로 보시면 순정에서 교체할 수 있는 핸들을 올리셨을 때 모양이 나올 수 있는 영상이 준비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자, 다 같이 제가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냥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키뭉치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 하우징이 있는 데를 뜯기 전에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나 이렇게 뭐 외부적으로 붙여놓은 거를 일단은 탈거를 먼저 하고 깨끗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요거부터 제거를 일단은 해 놓겠습니다. 여기서 볼트 두 개를 빼고 나면 여기가 이제 탈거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뺐을 때 외부적으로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지퍼팩이나 아니면 헝겊으로 얘를 이제 감아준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를요. 자, 이제는 계기판 쪽 양쪽으로 별렌치를 사용해서 푸셔야 돼요. 여기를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 전원을 먼저 죽여놓고 그 다음 이제 작업을 시작하셔야 돼요. 일단은 이거를 키 on 상태에서 퓨즈를 빼주셔야 경보기가 울리질 않습니다. 새들백 옆에를 탈거하고 이쪽 커버를 여시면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 퓨즈 박스가 있습니다. 여기 50A 요거를 뽑아 주셔야 돼요. 대신 요걸 뽑기 전에 ignition을 ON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요 상태에서 퓨즈를 뽑아 주셔야 돼요. 여기 요거를 뽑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뽑고 나면 조용해집니다. 전원이 다 나갔어요. 경보기도 울리지 않고요. 커버를 풀 때는 얘를 앞쪽으로 훅 눌러주세요. 네, 빠지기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빼는 겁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나사 두 개가 여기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걸 빼고 나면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벗겨지면 일자 드라이버로 잭을 잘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하고 나면 옵션 같은 것들을 해놓으셨으면 저처럼 잭들이 안에 있습니다. 이것도 잘 빼서 이렇게 빼면 양쪽으로 두 개 빼고 여기 총 3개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보시면 메인 계기판 쪽이고요. 보시면 여기 나사 4군데가 있어요. 얘를 당연히 풀면 얘가 빠지겠죠. 그렇지만 저희는 모든 배선이 핸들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뿜어져 나오거든요. 그 배선도 잘 빼야 됩니다. 안쪽을 배선을 보면 이렇게 요 위에, 바로 위에 요 커넥터 1번, 2번, 3번, 그리고 뒤에는 요거까지 뽑아 주셔야 돼요. 요 선을 다 뽑고 그 다음 나사를 풀어주면 핸들바가 탈거가 됩니다. 전체 배선 다 뺐고요. 여기서 나사도 풀었으면 이렇게 이제 빠집니다. 이제 방 안으로 핸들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작업을 하다 보면 스크래치가 많이 날 것 같아서 내려가서는 못할 것 같고 밝은 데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저는 순정 케이블에서 좀 더 연장을 했었어요, 전에. 그래서 케이블이 이렇게 좀 깁니다. 원래는 한 여기서 다 끝나요. 한 요만큼씩 해서. 혹시나 순정 상태에서 배선을 연장하고 싶으시면요, 제품이 나옵니다. 세 가닥 있었잖아요. 이쪽 세 가닥. 여기 보시면 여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이렇게 세 가닥 배선의 길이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뭐 이베이나 아니면 알리 쪽 찾아보시면 이렇게 연장 키트이 나오니까 여기서 인두를 해서 길게 뽑아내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 핸들 쪽 보시면 반대쪽을 돌리시면요, 이렇게 별렌치로 푸는 데가 있어요. 별 때문에 요거를 풀어주는 겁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네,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왜냐면 스위치 선도 있지만 이렇게 필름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잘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한 방에 끊어져요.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이 이렇게 연장돼서 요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연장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잘 풀어 주셔야 돼요. 요 부분을. 보시면 똑딱이처럼 이렇게 살짝 딱 벌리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당겨 주시고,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이렇게 쏙 빠지고, 그립은 여기서 요거는 그대로 선을 따서 빼셔야 됩니다. 그래서 쭉쭉쭉 잡아 빼면 되는데, 우선은 저희 스로틀이 전자식으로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감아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얘를 쑥 빼세요. 네, 쑥 빼시면 요것도 제가 가장 긴 선으로 해놔서 요거를 천천히 잘 뽑으셔야 됩니다. 살살살 밀어주면서 여기를 세게 잡아당기시면 전선이 안에서 피복이 벗겨지면서 끊어질 수가 있어요. 이게 저도 처음에 할 때 진짜 고생했어요. 빼고 넣고 빼고 넣고 아주 그냥. 그래서 양쪽으로 뽑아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당기시면서. 이거는 이렇게 뽑았어요. 스로틀 케이블 뽑았습니다. 벗기다 보면 이렇게 찢어지거든요. 이런 데가 살며시 잘 하셔야 돼요. 이게 다 걸리는 거예요. 이게 왜 걸리냐면 빼다 보면 잭이, 그러니까 이렇게 배선이 두 개가 한쪽 관을 타고 나가다 보니까 얘가 중간중간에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리니까 씹히는 거거든요. 근데 스크래치를 내고, 그러니까 넣으실 때도 뺄 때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한쪽을 뺐으면 일단은 한쪽부터 조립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조절식 뺀 김에 예를 들어서 요 버튼류들 바꾸고 싶으신 분들 있으셨잖아요. 그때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거는 이때 벗기셨을 때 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원래 거 순정입니다. 순정에서 스로틀 쪽 구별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끝을 보시면, 핸들 끝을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데가 있어요. 이쪽이 스로틀, 반대쪽을 보면 밋밋합니다. 그죠? 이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작업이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다 꽂아 넣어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지금부터는. 요걸 보면 어떻게 꼽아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여기 보면 홈이 하나, 둘, 세 개, 반대쪽엔 없어요. 얘도 요쪽은 없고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모양 그대로. 일단은 무작정 한번 밀어 넣어 볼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
들어가면 thank you. 아니면 이제 고생하는 겁니다. 낚싯줄 넣어가지고 막 땡기고 해야 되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넣어서 땡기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만큼 들어갔는데 여기서 뭔가 좀 당겨줘야 되는데 없네요. 여기에 묶어서 반대쪽으로 살살살살 잡아 당기면서 해야 돼요. 저는 이렇게 구리 전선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휘는 거예요. 안에 구리선이 들어가 있는 거. 이걸로 끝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구리선이 나옵니다. 이렇게 선이 나왔습니다. 자, 보면 데리고 왔습니다. 거의 끝까지 왔을 때 여기서 모양을 맞춰서 넣으셔야 돼요. 끝 모양. 네, 이렇게 딱 맞추는 겁니다. 끝을. 그렇죠? 끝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문제는 또 하나를 집어넣어야 돼요. 옆으로. 그게 관건이에요. 하나 집어넣는 거는 일이 아니에요. 일단 두 번째 거를 당겨야 되는데, 일단은 구리선처럼 이렇게 하나를 넣고 일단은 한번 고정을 시켜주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얘들 그냥 이 상태로 두면 얘들이 아주 난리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뒤로 제껴서 이렇게 쭉쭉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원래 이렇게 그 절연 테이프나 흡입 테이프 감아주면 되는데, 저 밑에다 두고 와서 저는 그냥 <laughs> 테이프로 그냥 뭐 같은 역할이니까 그래서 살살살 끌어 집어 넣어야 됩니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이씨! 빠졌어. <laughs> 거의 다 와서 빠진 것 같은데 느낌이? 에이씨. 이렇게 반대쪽도 잡아 뽑아 올렸어요. 자, 이제 반대쪽을 할 거예요. 한 가지 팁이 있을까요? 요거 트립 버튼. 트립 버튼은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은 살짝 위로 살짝 올려보시면요, 톡 하고 올라와요. 툭 거리죠. 그럼 이걸 바깥쪽으로 밀어버리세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요게 꼭 톡 빠지는 거예요. 위로 잡아 떼시면 이쪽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 운 없으면. 빼놓고요. 그 다음 뒤를 풀어주는 거죠. 여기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배선이 한 가닥이라서.
힘 떼고 반대편이에요. 자, 여기서 저는 일단은 반대편은 조립은 해놨어요. 아까 그대로 다시 역으로, 반대쪽 선 있었죠. 얘를 이제 다시 여기서 묶어서 밑으로 다시 잡아 당겨줘야 돼요. 동일하게 이 핸들 작업할 때 요게 당연히 운전석 앞쪽으로 와야 되죠. 클램프 벌려서 넣어주고 딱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 그립처럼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하늘을 보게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요거는 좀 이따 위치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적당히 어느 정도 해놓은 상태에서, 그냥 봐도 틀렸어. 요 이 부분, 요 위에 있는 거는 다시 껴 놓으셔야 돼요. 이건 조정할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밀어서 밀면 딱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교체는 다 해놨어요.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다 뭉치 달아놓고 하우징, 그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배선 다 빠져 있고요. 요거를 이제 장착을 다시 하시면 됩니다. 완성된 핸들을 올릴 거예요. 이렇게 올립니다. 올리고 홈이 있어서 딱 핸들은 걸려요. 안쪽에서. 일단은 올린 상태에서 이게 핸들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걸어 줄게요. 자, 볼트를 왜 두 개만 걸었냐면 배선 작업을 해놓은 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다 연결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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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 그 다음 퓨즈를 꽂아 주셔야 돼요. 이때는 ignition을 on 상태였잖아요. off 상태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꽂아주세요. 네. 트립 버튼 잘 먹고요. 라이트 선도 잘 먹고, 이것도 잘 먹고, 비상등도 잘 먹고, 연결은 잘 된 것 같아요. 시동까지 걸어봐야 되는데 일단 중요하니까 클러치니까 이쪽 버튼이 있어요. 눌러주는 버튼이 있거든요. 원래 브레이크 클러치 레버 눌러주는 데가 있으니까 연결은 잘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핸들을 순정 핸들로 다시 바꿔 넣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아까 전에 저희가 선 뺐었죠? 그대로 그 위치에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핸들을 나중에 고정시켜 주세요. 4개를 대각선으로 일단 이렇게 꼽아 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조일 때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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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가면서 조여 주세요. 수평 잡아서 지금 딱 이렇게 보시면 핸들을 다시 정상으로 순정품으로 교체를 해 놨습니다. 앉으셔서 포지션 잡아가지고 요거 위치도 좀 조정을 해주시고 사이드 미러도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앞부분을 마무리로 덮을게요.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핸들 교체편을 마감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채널 아시죠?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